십삼 번. 아, 뭐 하고 싶어? 당연히 그림 그리고 싶지. 그치? 자, 얘는 기울기가 몇이야? K. 얘는 기울기가 몇이야? K. 그러면 기울어진 정도가 똑같다는 얘기야. 그럼 폭이 똑같다는 얘기고, 얘는 근이 A와 A 마이너스 이야. 그러면 얘는 근이 A 플러스 사랑 A 플러스 이야. 그러면 구간의 폭이 이고 구간의 폭이 이야. 그 얘기는 그건 무슨 얘기냐면, 아, 구간의 폭이 똑같아. 그러면 얘는 얘를 평행이동해 준 거다 라고 생각해 주면 돼. 얘는 얘를 그냥 평행이동해 준 거야. 끝이야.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생겼어? 얘는 얘는 우선 절대값 이렇게 생겼으면 이렇게 뾰족하게 생겨있는 애야. 알겠죠? 절대값 안에 있는 게 영이 될 때, 절대값 안에 있는 게 영이 될 때 나머지 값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정리해주면 된다 라는 뜻이 되는 거야. 자, 따라서 이제부터 이 그림을 그려볼게. 자, 그려볼게. 봐봐. 얘는 이렇게 그릴 수 있어. 이렇게 놓고 얘와 얘는 x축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해 준 거야? 이만큼 평행이동해 준 거야. 알겠지? 이만큼 평행이동해 준 거야. 자, 따라서 그림을 그려보자. 그러면 얘는 a보다 작을 땐 a보다 작을 때래. a보다 작을 때 이렇게 그려주면 돼. a가 근이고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이가 근이야. 됐지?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았지? 그리고 그 다음에 얘는 얘는 a 플러스 일인데 어? a를 넣었을 때래. 자, a를 넣어주면 어? 는 영이네. 그럼 a 플러스 이 넣었을 때 아, 값이 똑같네. 이렇게 생겼네. 여기가 a 플러스 이고 요 점의 좌표는 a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이다. 자, 이렇게 써있으면 되겠지? 그치? 자, 그 다음 a 플러스 이보다 클 때는 a 플러스 이와 a 플러스 사가 근이래. 그러면 이렇게 생겼대. 이게 a 플러스 사가 근이래. 자, 이렇게 그려놓고 생각을 해보면 모든 경우를 다 표현한 게 아니야, 이게. 이건 k가 영보다 큰 걸 표현하는 거야. 알았지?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뭘 찾아야 될까? K가 뭐일 때를 보고 싶어? K가 영일 때도 봐줘야 돼. 자, 따라서 k가 영일 때는 그래프가 어차피 중간에 변함이 없지. 그래서 이렇게 생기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려주면 돼. 이렇게. 맞지? 끝이야, 이게. 즉 여기가 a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이야. 자, 그럼 이제 뭘 봐줘야 돼? K가 영보다 작을 때를 봐줘야지. 한 번만 봐주면 금방 빨리 할 수 있지. 이렇게. 됐지? 자, 그 다음에 중간에 있는 건 변함이 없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그려놓고 요 점의 좌표 a, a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얘는 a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얘는 a 플러스 이, 얘는 a 플러스 사. 할 건 다 했다. 자, 이제부터 해볼게. A가 마이너스 일이면, a가 마이너스 일이면 y축 대칭이다 라고 되어 있어. 자, a가 마이너스 일이면 여기가 영이면 이란 뜻이야. 여기가 영이면 y축 대칭이다. 영이면 영이면 됐지. 기억 맞네. 따라서 참. 자, 이제 그 다음 거 해볼게. K가 영과 일 사이에 있으면 얘네. 그치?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입니까? 최소값이 이거냐고 물어보는 거야.
즉 k가 영과 일 사이에 있어. 기울기가 영과 일 사이에 있으면 최소값은 지금 뭘 넣어준 거야? 얘는 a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되겠지? 여기다 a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되겠지? 그치? 자, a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k에 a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마이너스 일, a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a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일, 이 마이너스 k지. 근데 k가 영과 일 사이에 있으면 마이너스 k는 마이너스 일부터 영 사이에 있네. 그치? 즉, 이 점이 마이너스 일보다는 무조건 커. 그럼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이다. 맞네. 그치? 자, 그 다음에 x는 이에서만 미분 불가능했으면 좋겠대. 이에서만. 딱 하나에서만. 자, 그런데 얘는 이에서만 미분 불가능할 수 있나? 없어, 이게. 알았지? 이에서는 미분 불가능할 수가 없어. 근데 얘는 이에서만 미분 불가능할 수 있습니까? 있지. 있어. 왜? 얘가 미분 불가능하고 여기서 미분 가능해줘도 되거든. 또는 얘가 이에서만 미분 불가능할 수 있어, 없어? 없지. 왜? 여기 꺾였으니까. 미분, 이에서만 미분 불가능할 수 없어. 얘는 안 돼. 그러면 될 수 있는 값은 얘밖에 없어. 얘. 알았지? 이에서만 미분 불가능해야 돼. 그러면 따라서 a 값이 몇이어야 돼? 이에서만 미분 불가능해야 되니까 a는 일이어야 돼. 맞지? 자, 그리고 잘 봐. 이에서만 미분 불가능하려면 즉, 이 일, 이라는 값에 대해선 좌미분과 우미분의 값이 어때야 돼? 같아야 돼. 맞아? 자, 그러면 일의 좌미분 값은 기울기가 몇이야? 저기 봐. 일의 좌미분 값은, 아, 우미분 값은 기울기가 몇이야? 일이지? 자, 일의 우미분 값 보자. 봐. 일의 우미분 값. 이거 봐. 일의 우미분 값. 이 점에서 그은 접선의 기울기는 최고차항 계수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야. 알았지? 자, 그러면 이 점에서 그은, 이 점에서 그은 접선의 기울기는 최고차항의 계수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야. 됐지? 자, 그러면 이 점에서 그은 접선의 기울기는 최고차항의 계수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야. 다시 봐봐. 만약에 이차함수가 이렇게 생겼어. 그러면 이게 x축이 아니야. 됐지? 뭐 x축은 이거라고 생각하자. 자, 그러면 이 점에서 그은 접선의 기울기는 최고차항의 계수 곱하기 이만큼의 길이야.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이 점에서 그은 접, 이 점에서 그은 접선의 기울기는 최고차항의 계수 곱하기 이만큼의 길이야. 즉, 얘의 기울기는 최고차항의 계수 곱하기 이만큼의 길이야. 최고차항의 계수가 몇이야? 최고차항의 계수 k 곱하기 이만큼의 길이. 즉, 이케이가 이렇게 되면 돼. 됐지? 그럼 k가 몇이 되면 돼? 이분의 일. 맞아? K가 이분의 일. 자, a가 몇이야? 일? 그럼 두 개 더해주면 어, k가 이분의 일 맞지?
K 마이너스
아, 아니. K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 그치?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여야 되니까. 맞지? 자, 그러면 k 플러스 a의 값이 이분의 일입니까? 어, 맞네. 알았죠? 야, 물론 그냥 미분해도 상관없지만 그렇게 하지 말고 얘 끝까지 보도록 하자. 알았지?